안녕하세요. 닥터송포유 송원장입니다. 요즘 안면 리프팅에 대한 관심이 부쩍 많아졌죠? 거기에는 최근 다양한 비수술적 리프팅의 유행이 한몫하고 있습니다. 리프팅은 크게 비수술적 리프팅과 수술적 리프팅을 나눌 수 있는데요. 비수술적 리프팅은 말 그대로 수술 없이 시술 수준으로 얼굴 리프팅을 한다는 말입니다. 바쁜 직장인들의 사정과 잘 맞아서 칼을 대지 않아 붓기나 멍이 거의 없고 회복이 빨라서 유행하고 있습니다. 비수술적 리프팅에는 녹는 실을 이용해서 처진 조직을 당겨주는 실 리프팅이 있겠고요. 또 에너지를 가해서 리프팅을 만드는 울쎄라, 더블로, 올리지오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필러나 지방이식을 통해 꺼진 부분을 채워서 직접 리프팅하기도 합니다. 또 아큐스컬프처럼 직접 레이저 에너지로 지방을 녹여서 턱 밑이나 턱선을 리프팅하기도 합니다. 이 밖에도 보톡스나 피부 장비를 이용하는 다양한 시술들이 무척이나 많습니다. 하지만 가장 먼저 떠오르는 단점이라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아무래도 오래가지 않는다, 효과가 제한적이다 등이 떠오르시죠. 하지만 이미 알고 동의하에 시술받으니 딱히 단점이라고 할 수도 없죠. 그리고 다른 단점들 잘 떠오르지 않으시죠? 흉터가 없으니 감쪽 같기 때문입니다. 왜 감쪽 같을까요? 그 이유는 비수술적 리프팅은 피부는 건드리지 않고 피부 아래를 타겟으로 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식약처 인증도 받고 인체 안전한 시술들이지만 반복적으로 시술을 받을 경우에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마치 부배트랩처럼 피부 아래에 어떤 변화가 생겨도 겉으로 드러나지 않을 뿐이에요. 요즘 환자분들은 이런저런 비수술적 리프팅을 다 해보시고 나서 안면거상을 마지막으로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갈수록 안면거상 수술을 하기가 힘들어지고 있어요. 왜냐? 겉에서는 멀쩡해 보이지만 피부 밑에서는 멀쩡하지 않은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동안 안면거상을 하면서 직접 제 눈으로 확인해 본 비수술적 리프팅 후 생길 수 있는 피부 및 조직 손상에 대해 여러분들과 공유하고자 합니다. 다룰 주제로는 많이 받는 시술들인 울쎄라, 실리프팅, 필러나 지방이식, 아큐스컬프 후에 피부 밑에서 일어날 수 있는 변화들에 대해서 여러 번에 나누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상 중력과 시간을 거스르는 닥터송포유의 송원장이었습니다.